안녕하세요. 일하자티비입니다. 오늘은 사업주분들이 가게를 운영하며 가장 고민하는 부분 중 하나인 무단결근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서 퇴사를 할 때에는 퇴사 통보를 하고 업무의 인수인계 절차를 거치고 사직원을 제출하는 등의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무단퇴사는 이러한 적절한 퇴사 과정을 거치지 않는 것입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직원의 퇴사 여부에 대해 애매하고 업무는 업무대로 공백이 생기는 상황인 거죠. 어제까지는 아무 말 없이 근무했던 직원이 다음 날부터 전화, 문자, 아무 채널도 연락이 되지 않고 일주일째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무단으로 퇴사를 한 것 같은데 자진 퇴사로 처리해도 괜찮을까요? 이런 무단결근의 경우 섣불리 퇴사 처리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연락이 전혀 되지 않던 직원이 갑자기 연락이 와서 개인 사정이 있었어요, 아팠어요, 연차휴가를 사용했어요, 그만두고 싶었던 것이 아닙니다 등의 이유를 대며 부당해고를 근거로 해고예고수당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업주의 경우 근무자가 무단퇴사를 했기 때문에 해고했다는 말은 절대 금물입니다. 왜냐하면 해고라는 단어를 근거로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있고 노동부에 해고예고수당 진정 접수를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회사에 무단결근자가 생겼을 때 사업주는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맞을까요? 첫 번째로 회사에서 가장 먼저 하셔야 하는 것은 출근 명령입니다. 화면 속 예시와 같은 연락을 남겨 추후 문제가 생겼을 때 증거로 활용할 수 있는 증빙을 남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런데 출근 명령에도 응답하지 않는다면? 두 번째로는 내용 증명을 남기는 것입니다. 내용 증명이란 현재의 상황을 상대방에게 확실히 남기는 과정으로 직원의 거주 주소로 내용 증명을 남겨 장기 무단결근을 하며 회사에서 징계를 할 수 있고 무단퇴사 처리를 할 수 있다는 안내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와 관련된 예시를 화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퇴사 처리를 하기 전에도 이 차 내용 증명을 통하여 자발적 사직임을 근무자에게 확인 통지하여 사직 처리를 한다는 내용을 남기는 것입니다.
위 내용으로 발생일자로 근무자는 어떠한 이유로 퇴사 처리가 되었다는 부분도 이 차 내용 증명을 통하여 분명히 알림으로써 자발적 사직임을 확인 통지하여 사직 처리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는 서로 간에 해당 내용을 인지하고 있다는 증빙을 남기는 것이 핵심이며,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거쳤다면 그때서야 적절한 퇴사 처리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사노무 관리는 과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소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이러한 과정이 없으면 차후에 분쟁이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굉장히 커지기 때문이죠. 무단퇴사 처리 과정만 보더라도 상당한 절차가 필요하고 회사마다 사건마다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비용 대비 효용이 훨씬 클 수 있다는 부분 알려드립니다. 해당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사업주분들은 미리 대비하여 혹여나 나중에 생길 수 있는 큰 문제를 대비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 이 밖에도 인사, 노무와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큐알코드를 찍고 카카오톡 상담 채널로 문의해주세요. 이상 일하는 사람들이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드는 채널 일하자티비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